어디가?
저 대화가 좀 힘들었나 보다.
아, 잘 자리 좀 보려고. 저번에 좀 살쪄서.
저 말을 계속 듣다 보면 뭐 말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 지금 자리 피하는
아.
매사에 의욕도 없고 한탄만 하는 여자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야 할까?
한탄만 해.
아니, 하지 마요.
내가 하는 말은 또 꼰대의 잔소리라고 느끼진 않을까 말을 삼키게 되더라고요. 다 왔다. 피곤할 텐데 얼른 들어가.
오빠 괜찮아?
뭐가?
안 피곤해?
아, 진짜 어렵다.
어제 피곤하다고 먼저 잤잖아.
아, 아 오늘은 괜찮아.
어제 말도 없이 갑자기 들어가서 나 눈치 봤는데. 내가 취업도 못하고 징징거려서 나 피하는 줄 알았어.
피하는 게 아니라
짜증난 거야.
뭐 딱히
할 말이 없어서.
할 말도 없었어. 내가 뭐 해결해줄 수 있는 일도 아닌 것 같고.
해결해달라고 한 적 없는데? 그냥 들어주면 안 돼?
수빈아, 들어줄게. 응? 들어주는데 너가 백날 불만을 토론해봤자 세상은 안
아, 봐봐, 시작됐어. 또 시작됐어. 아니 아니 하지 마.
얘기하지 마.
봐봐 시작됐다.
변해.
얘기하지 마.
싸운다. 봐봐 싸운다 이제.
어떡해? 좋은 대학 가야 좋은 데 취직한다고 해서 그렇게 했어. 자격증이랑 공모 수상하면 유리하다고 해서 열심히 닦고. 더 열심히 해? 나 못할 것 같아. 아니 누가 하겠어? 이 정도면 내가 아니라 세상이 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 대박이다.
와! 세상이 변해야 된다.
세상아 덤벼라 이것도 아니고 세상아 변해라.
그럼 현실에 맞춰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바보라는 거야?
전에 이 팀장도 그랬는데 까라면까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으냐고. 역시 똑같네 오빠도.
여자친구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이렇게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.
아, 우재야 빨리 와.
우재 벌써 저 문 밖으로 나갔을 텐데.
같이 손잡고 나갔을 텐데.